안녕하세요. 저희는 충남 서북권역의 전소정, 박소희, 가요진입니다.
나정호, 저희 오늘 복장 어떻게 좀 산타 같은가요?
아, 네. 저희가 모인 이유 이 복장과도 관련이 있는 거죠? 네, 바로 저희가 오늘 일일 산타가 되기로 했답니다. 감사한 마음이 담아 쌍화차와 또 양말을 준비했습니다. 고생하신 저희 선생님들 챙겨놓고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할까요?
선생님들 기다리시니까 저희 얼른 가보시죠. <laughs>
안녕하세요, 산타입니다. <laughs> 돌봄 산타.
예, 일단 출근하는 게 어렵고요. 또 출근해서 우리 차 몰고 현장으로 가는데 또 미끄러운 데도 많고 그래서 조심조심 뭐 다녀야 돼서 좀 어렵죠. 방한복이 너무 따뜻해갖고 또 추위 같은 거는 별 생각이 안 듭니다. 네. 작업하기 참 좋아요.
음, 나이가 먹다 보니까 네, 추위를 더 많이 타는 것 같아가지고 음, 핫팩하고 회사에서 제공해준 핫팩이라든지 그런 거 잘 활용해서 추위를 이겨내고 있습니다.
갑작스러운 선물, 내용물은 모르는데 아니, 너무 어쨌든 감사합니다. 네.
한번 흔들어 주시겠어요?
아, 뜻밖의 선물이라 진짜 두 배로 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 기분 좋고 항상 이런 걸 바라고 있습니다.
아, 예고하고 왔으면 좋겠어요.
어, 왜요? 더 이쁘게 하고 오시게요?
참 귀엽네요. <laughs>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, 인터뷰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저도 원래 우는 사람 선물 안 주는데 제가 선생님 우는 거 살짝 봤는데 그냥 챙겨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우리 우리, 우리 이란테 한번 보지.
네, 아, 네.
우리랑 안 보세요.
와우! 와우!
손 다치기.
어머.
손도 먹고.
응응응.
어, 울면 이미 선물 받았다고 이제 우시는 거예요?
아,
제가 두 번 봐드렸습니다. <laughs>
우리 회사에도 이런 일이 있네. 좋은 회사야. 그러니까 미끄럽고 많이 힘들었죠. 예. 그런데 이렇게 또 이런 걸로 이렇게 보상받으니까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고요.
아유, 더 좋은, 좋은 거 드렸어야 되는데.
예. 아이, 무슨 말씀을. 마음이 더 중요한 거고요. 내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예, 고마워요.
아유,
예.
네.
감사합니다. 야, 이거 정말 뜻밖의 선물이고 너무너무 고마운데요. 감사합니다. 야, 생각지도 않았던 걸 받으니까 이게 더 큰 것 같아요, 기쁨이. 고마워요. 아, 정말 고맙습니다.
아, 이런 거 안 줘도 되는데.
감사합니다. 네.
고맙습니다. 안 줘도 됐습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크리스마스가 삼백육십오 일 아닌가요?
아, 아닙니다.
아.
뭐 이렇게 저기 해야 돼요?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선생님 좋으시죠? 선생님 어떠세요? 저희가 선물 드리니까 어떠세요? 한번 이렇게 한번 리액션, 리액션 한번.
Very good.
이거 들고 이거 들고 한번. 저희 회사 어떻게 어떻다고요?
Very good.